통영시는 청년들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기 위해 2025년 청년 도전 지원 사업 단기 프로그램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이 사업은 진로 탐색과 취업 준비 과정에서 잠시 쉬고 있는 청년들이 다시 한번 도전할수록 돕는 맞춤형 프로그램입니다. 고용노동부와 통영시가 함께 추진하는 청년 지원 정책으로 사회와 단절되었던 청년이 다시 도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모집 대상은 만 18세 이상 34세 이하 청년입니다. 최근 6개월 이상 취업이나 학교 직업훈련에 참여하지 않는 청년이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졸업 후 취업 준비를 하면서도 오랫동안 면접 기회가 없었던 청년, 또는 진로에 확신이 없어 잠시 쉬고 있는 청년, 이런 분들이 이번 사업의 참여 대상입니다. 프로그램 세부 구성으로는 단기 과정은 총 5주간 진행됩니다. 첫 번째로 자기 이해입니다. 심리검사와 1대1 상담을 통해 나의 성격, 적성, 관심 분야를 분석합니다. 단순한 MBTI 수준이 아니라 진로 관계에 필요한 전문 검사와 상담이 진행됩니다. 두 번째는 동기 강화입니다. 그룹 워크숍과 멘토 특강을 통해 자신감을 회복합니다. 비슷한 상황에 있는 또래 청년들과 교류하면서 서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취업 역량 강화입니다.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작성법, 면접 실습, 직무 탐색 교육이 진행됩니다. 지역 기업 인사 담당자가 직접 참여하는 모의 면접 프로그램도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사회 연결과 현장 체험입니다. 청년 커뮤니티 활동, 봉사활동, 직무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실제 사회와 연결됩니다. 단순히 교육을 듣는 것을 넘어서 현장에서 경험하는 것을 중점으로 둡니다. 이 프로그램을 성실히 참여하면 5주 과정 수료 시 50만 원의 활동수당을 지급합니다. 또 수료 후에는 통영 청년세움센터의 취업 지원 프로그램, 창업 지원 컨설팅, 청년 교류 활동 등 다양한 후속 지원에 연계될 수 있습니다. 즉, 단기 과정이 끝나도 다음 단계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지난해 단기 프로그램을 수료한 청년들 중에서는 자신감을 회복해 다시 학업을 이어간 사례도 있었고, 취업에 성공해 현장에서 활약 중인 분들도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신청은 홈페이지에서 클릭 몇 번이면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 통영청년세움 홈페이지 접속 후 인터넷으로 신청할 수 있고, 화면에 보이시는 신청을 누르고 기본 인적사항과 참여 동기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통영시 청년세움센터에 직접 방문 후 접수할 수 있습니다. 제출해야 할 서류는 신청서 한 부와 개인정보 동의서 한 부이며 최종 대상자는 간단한 상담을 거쳐 선정됩니다. 이번 모집은 선착순 접수로 진행되므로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청년분들은 빠른 신청을 권장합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도전을 통영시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준비할 수 있습니다. 통영시가 준비한 이번 프로그램이 여러분들의 새로운 첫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